중국 사 대 미녀, 그들의 비극적 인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여기서 그 중에 한두 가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위환, 양귀비. 원래는 황제의 며느리이다. 황제가 탐해서 결국은 취했다. 안시즈란, 안사의 난이 일어나면서 황제는 양귀비를 데리고 도망을 갔다. 도중에 황제를 보호하는 친위대가 반란을 일으켰고 황제에게 양귀비를 죽일 것을 강요했고 황제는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고 분노한 병사들을 달래기 위해서 양귀비의 죽음을 명했다. 왕昭君, 왕소군. 한가오조 류방 때부터, 어, 한고조 유방 때부터 여인을 희생해서 나라의 평화를 지키는 수법을 자주 활용해왔다. 변방을 자꾸만 침략해온 흉노를 달래기 위해서 항상 공주를 시집 보내는데 황제 또한 자기 친딸 보내는 거는 엄청 싫어했다. 그래서 궁녀 중에서 인물이 괜찮은 사람을 찾아내서 공주로 입양을 했고 바로 흉노에게 보내줬다. 왕소군도 그 중에 한 명이다. 흉노에 시집 간 후 흉노의 왕이 죽고 나서 흉노의 관례에 따라 그 왕의 큰 아들에게 시집 보내졌고 그 아들이 죽자 다시 손자에게 시집 보내졌다. 그 와중에서 권력 다툼에서 왕소군이 낳은 아들은 죽음을 당했다. 왕소군 말년에 한나라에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해서 황실에 편지를 넣었는데 황실에서는 거절을 했다. 여러 가지 충격, 파란만장한 인생, 그 끝에 결국은 약을 먹고 자결했다. 貂蝉, 초선, 连环计, 연환계에 활용이 되는 인물이다. 류부, 여포가 전쟁에서 차오차오, 조조에게 패배를 당했고 초선은 장비에게 넘겨졌다. 장비는 초선을 관우에게 선물로 줬고 관우는 자신의 명예가 더럽혀지는 것이 염려되어서 한밤중에 초선을 불러들여서 검으로 초선의 목을 뱄다. 근데 전하는 말에 따르면 초선이란 실존 인물은 존재하지 않는다 한다. 西施, 서시. 월나라 왕의 복수를 위해서 미인계에 활용이 되는 인물이다. 오나라가 멸망한 후 자결한다는 설이 있다. 바다에 던져졌다는 설도 있다. 판리랑 같이 은둔 생활을 했다는 설도 있다.